우. 어.
아, 재밌다.
안녕, 배고파. <laughs>
너 잘생겼다.
자, 찍어봐.
됐지?
네, 여기 부산시립미술관이고요. 요 앞에 보면은 벡스코 제이 전시장입니다. 어, 여기에 그 키즈월드 행사를 한다고 해서 아이들하고 같이 가보려고 하는데요. 어, 어제 온라인으로 미리 예약을 했고요. 어, 현장 예매보다 조금 저렴하니까 미리 예매하셔가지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당일도 한 시간 전에만 예약하면은 사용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. 예, 참고하시고, 어, 안에 여러 가지 시설들이 많다고 하는데 기대가 되고, 자리를 좀 잡으려면 어, 오픈런 <laughs> 해야 된다고 해서 지금 어, 열 시 반 맞춰서 가고 있습니다. 어, 시간이 아슬아슬한데 어, 또 비가 오기도 해서 안에 사람이 많을지 아닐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그래도 나름 기대가 되고요. 아이들도 즐겁게 놀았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가볼게요. 슝! 오, 어. 네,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계속 또 오게 되네요. 아, 딱 열 시 반 맞춰서 왔습니다. 출동 삼 층이니까 한 개 더 올라갑시다.
아니, 이만큼.
오, 엄청나다. 우와, 엄청나지? 저기 가보자. 텐트 있는 데 가보자. 하나, 둘. 어? 아, 우리 여기 가자. 확보, 텐트 확보했습니다. 간다! 간다, 간다! 간다, 간다! 간다, 간다!
아, 재밌다. 이제 들어가자.
아, 아우, 나, 아, 힘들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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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오, 오. 눈물 나죠? 갑니다. 안녕. 자, 차는 여기 있어요. 동시에 넣으세요. 자, 넣으세요.
하나, 둘, 셋. 와, 재밌다.
진짜 못 이겨. 와! 와!
와, 진짜.
안녕. 어, 무서워. 파이팅! 안녕, 배고파. <laughs> 웃기다. 나 밥 먹었어. 어.
너 잘생겼다.
<laughs> 네, 잘 놀러 갑니다. 빠이.